예제 중심의 C 프로그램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차시는 중첩 반복문 1차시로서 중첩 반복문에 대한 이해를 해보고 그 다음 중첩 반복문을 활용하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수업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내용으로는 박스나 삼각형, 역삼각형 등의 도형을 별표를 이용하여 만드는 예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차시는 중첩 반복문에 대하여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단일 반복문을 앞선 시간에 배웠고요. 중첩 반복문을 이번 시간부터 배우도록 하는데, 중첩 반복문이라 함은 반복문 안에 다른 반복문이 포함되어 있는 것을 말합니다. 일련의 작업을 여러 번 반복하는 경우에 사용되기도 하는데, 가장 좋은 예가 구구단 프로그램입니다. 2단, 그 다음에 3단, 뭐 4단 이런 식으로 2단도 또 2, 1은 2부터 9까지 뭐 이런 식의 일련의 작업이 동일하게 반복되는 것이 여러 번 존재하는 경우에 이 중첩 반복문을 사용하는 가장 좋은 예가 될 수 있습니다. 구조는 아래와 같습니다. 일단 for loop로 그 구조를 설명을 드리고요. 외부에 for loop에 해당하는 명령문을 구현을 하고, 그 시작을 알리는 중괄호를 하고, 그 안에 명령문의 집합이 있습니다. 그 집합 안에 또 다른 for loop가 존재를 하는 형태를 취하고 있는 것이 중첩 반복문입니다. For loop 외에도 while이나 do while 이런 것들을 서로 혼용해서 사용이 가능하고 다중 중첩을 하기도 합니다. 여러 개의 반복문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 개의 반복문을 사용하거나 프로그램이 길어지게 되면 꼭 루프가 아니더라도 이 중괄호를 통해서 해당 명령문의 집합의 시작과 끝을 알리게 되는데요. 이 시작과 끝이 프로그램이 길어짐에 따라서 끝을 알리는 중괄호가 과연 어떤 조건 또는 어떤 루프의 끝인지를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 그 부분을 다시 찾기 위해서는 그 중괄호의 시작 부분으로 다시 올라가 봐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생기거든요. 이럴 때를 대비해서 주석문을 활용합니다. 주석문을 통해서 시작 부분에 반복문의 시작이라는 표시를 해주고요. 끝 중괄호에다 어떤 조건에 반복문 또는 조건문의 끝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그런 표시를 하게 됩니다. 이런 부분은 프로그램을 실제 개발하는 과정에서 많이 활용이 되고 또 그로 인해서 프로그램을 코딩하는데 효율적으로 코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 예제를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루프를 효율적으로 쉽게 접할 수 있는 방법은 별표를 이용하여 박스를 그리는 거를 처음에 하게 됩니다. 뭐 중첩 반복문을 현재 배우고 있지만 별표를 그리는 박스는 단일 반복문만으로도 충분히 구현이 가능한데요. 이 단일 반복문을 이용하여 먼저 n by n 박스를 한번 그려보고요. 그 다음에 해당 프로그램을 중첩 반복문으로 변경해서 중첩 반복문이 얼만큼 편한지 또 보기 좋은지 그 형태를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직각삼각형 그리기를 하고요. 그 다음 직각삼각형을 또 역으로 그려보는 그런 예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은 아래와 같습니다. 먼저 사각형 그리기, 박스 그리기가 되고요. 직각삼각형, 그 다음에 역방향 직각삼각형, 이걸 또 좌우 반전시킨 직각삼각형입니다. 그럼 비주얼 스튜디오 화면으로 이동을 해서 프로그램을 실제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 프로젝트 만들기를 하고요. 잠시만요. 새 프로젝트 만들기. 네. 빈 프로젝트를 시작하고요. 그 다음에 프로젝트 이름은 PJT11이라고 하겠습니다. 뭐 편의상 네. 소스를 추가를 하고요. PJT11 메인을 하나 만들어 놓는데, 비주얼 C++는 기본적으로 비주얼 스튜디오는 C++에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 그 파일명의 확장자가 C++, CPP로 붙습니다. C를 컴파일하기 위해서는 확장자를 반드시 C로 좀 바꿔줘야 하는 그런 거에 유의해서 소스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include를 하고요. standard IO에 대한 include를 해주고요. int 메인 함수를 설정을 해주고 일단 빈 껍데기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제 이제 소스를 다 개별적으로, 예제 소스를 전부 개별적으로 추가를 하여야 하기에 하나하나 항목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pjt11_star.c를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 마찬가지로 include standard IO에 대한 include를 했습니다. 소스가 물리적으로 서로 분리가 되어 있다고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include 문장은 standard IO에 대한 include 문장은 각 소스마다 선언을 다 해줍니다. 네, 소스의 이름은 뭐 특별하게 함수 리턴이 없기 때문에 void star 1 이라는 함수를 만들고요. N by n 사각형을 만들기 위해선 먼저 n by n이라 하면 별표를 n개만큼 가로로 찍고 또 그 별표를 가로로 찍힌 그 별표 줄을 n번만큼 또 반복해서 라인을 계속 찍어주는 형태를 취하기 때문에 실제 별을 총 n 곱하기 n개만큼 찍게 됩니다. 예, 루프를 활용하는 방법으로 일단 단일 루프를 활용하는 방법으로 했기 때문에 단일 루프를 n 곱하기 n번만큼 돌려야 하는, 수행시켜야 하는 거죠. 예, 먼저 인덱스로 사용될 i를 선언하고요. 예, 초기값 0으로 지정해 줍니다. 그 다음에 당연히 이제 루프를 시작하겠습니다. 루프를 시작하는 거 초기값 설정하고요. 이 i는 인덱스가 n 곱하기 n번만큼 반복을 한다라는 거죠. 예, 그거보다 작을 때까지. 예, 플러스 플러스. 예, 결과는 이렇게 해서 증감수까지 줬고요. 그럼 당연히 프린트 문장을 통해서 별표를 찍어야죠. 하나씩 하나씩 찍어 나갑니다. 그리고 n번만큼 찍고 줄을 바꿔야 되죠. 그 n번만큼, n의 배수만큼을 찾는 방법은 mod 연산자를 사용합니다. 인덱스로 사용된 i 값이 실제 0으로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 mod를 구할 때에는 1부터 시작하는 것처럼 나머지 연산자를 활용을 하여 별표를 줄바꿈을 찍어야 됩니다. 자, 조건 비교를 하겠습니다. 처음에 i가 i 플러스 1, 1부터 시작하는 거, 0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1부터 시작하는 형태로 해주고요. 나머지 n으로 나눕니다. n으로 나눈 나머지가 0인 경우, 그러면 n의 배수가 되겠죠. n의 배수만큼 수행한 후에 프린트 문장을 찍어주면 되겠습니다. 줄바꿈을. 네, 슬래시 n이 되겠죠. 네. 이 형태를 취해서 돌리게 되면 네, 총 n 곱하기 n번 25개의 별을 찍는데 처음에 다 계속 쭉 하나 찍고 조건 비교 i 플러스 1, 그러니까 i가 1이 되겠죠. 이 값이 1일 때 n으로 나눈 나머지가 0인지 비교를 해서 줄을 바꿈 해주는데 처음에 한 번 찍을 때는 1이니까 줄을 바꾸지 않고 n을 찍고 별을 찍고 또 그 다음 두 번째 루틴에서 또 별을 찍으면서 i가 1이 됐을 때 i 플러스 1은 이제 2이므로 n으로 나누면 그 나머지가 또 0이 아닌 상태이기 때문에 줄바꿈을 하지 않고 다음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 과정을 계속 반복을 하는 형태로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선언된 함수를 한번 main에서 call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함수에 대한 프로토타입 선언은 먼저 해줘야 됩니다. Star1이라는 함수를 call합니다. 네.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 그 n 값은 입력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죠. 바로 네. Printf n 곱하기 n에 해당하는 n 값은 뭐 질문을 던지고 그 다음에 scanf를 사용해서 정수형은 %d로 받으면서 해당되는 변수의 주소값을 주죠. 예. 그리고 참고로 scanf를 사용하게 되면 Visual Studio의 단점이 이 원래의 문법은 scanf이지만 메모리 사용이나 뭐 하는 데 있어 Visual Studio는 scanf를 사용을 하지 않도록 권장을 해서 warning 에러를 뱉어버립니다. 그래서 실제 scanf underbar s를 사용하게 하거나 define 문장으로 이제 warning이 출력되지 않도록 해줘야 합니다. Define 앞서 이미 아마 배우셨을 거고요. crt secure underbar no warning. 네. crt secure no warning. 예, 맞습니다. 그러면 현재 상태의 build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컴파일 하는 거죠. 네. 뭐 문제없이 컴파일이 다 됐습니다. 그러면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가장 보기 편하게 5개만 해볼까요? 예, 5개 찍고 또 5개 찍고, 예. 아무 이상 없이 잘 출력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프로그램을 지금은 단일 루프를 사용해서 총 25번, 그러니까 지금 n 값을 5로 했을 때 25번의 별표를 찍으면서 5번 찍을 때마다 한 번씩 줄을 바꾸는 형태의 로직으로 구현을 하였습니다. 이거를 이제 고정값으로 n by n 별표를 찍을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한번 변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첩 반복문을 사용하는 거죠. 이 부분은 나중에 비교를 위해서 일부러 좀 구성문으로 좀 막아놓고, 구석으로 막아놓고, 아래에다 코딩을 바꾸도록. 네, 이제 루프가 중첩이 된다 하면 루프에서 사용되는 인덱스 값을 하나를 더 필요로 하겠죠. 인덱스 값 j를 또 하나 추가를 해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외부에서 한 줄씩 찍는 부분이 외부 루프가 되고, 그럼으로써 여기는 외부는 n번만 돌면 됩니다. 네, 그리고 내부에서 이제 j equal 0 또 추가해주고요. j도 마찬가지로 n보다 작을 때까지. 네, j 바로 예. 이 상태에서 이제 별을 찍으면 되겠죠. 네, 별을 찍습니다. 네. 자, 그리고 한 줄에 별을 다섯 개를 찍고 나면, 그러니까 n개만큼 별을 찍고 나면, 예, 그 다음에 개행 문자, 줄을 바꿔주는 이제 부분이 필요하니까, 아까 지우긴 했는데, backslash n, 예, 좀 볼까요? 처음에 for loop, 외부의 for loop에서 i가 0일 때, 예, 안에 이제 명령문의 집합을 한번 수행을 합니다. 예, 명령문의 집합을 수행하는 것이 바로 또 2차 루프로 바로 수행이 됩니다. 2차 루프에 해당하는 j 값이 0부터 n보다 작을 때까지 순차적으로 증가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별을 찍게 됩니다. 그러니까 가로줄로 print f를 통해서 별을 n번만큼 반복해서 찍고, 그리고 루프를 탈출하고서 조건에 만족해서 루프를 탈출해서 줄을 바꾸고 다음 루프로 또 들어가게 됩니다. i가 1번째인 두 번째 루프를 또 수행을 하게 되는 거죠. 그때 for loop는, 내부에 있는 for loop는 또 j에 의해서 또 n번만큼 반복을 합니다. 그러니까 n번만큼 반복하는 줄이 계속적으로 줄을 바꿔가면서 찍게 됩니다. 예, 한번 이것도 마찬가지로 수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와 마찬가지로 똑같이 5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찬가지의 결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한번 내용 소스 코드로 돌아가서 그 기존의 단일 루프를 사용했을 때 하고 했을 때 조건문이나 이런 것들을 추가를 함으로써 더 복잡한 모양이 좀 남아 있는데요. 이걸 이중 중첩 반복문으로 사용을 하게 되면 실질적으로 그 복잡하게 계산되는 연산 부분이 많이 단순화가 됩니다. 그러니까 같은 내용에 반복되는 부분을 또 중첩해서 반복을 하는 그런 형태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소스를 응용을 해서 이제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직각삼각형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각삼각형 그리기 위한 소스를 하나 또 추가를 하죠. 이번엔 try, 뭐 이왕이면 pjt 11 다시 three triangle이죠. 원래는 try, try 1 .c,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스템입니다. 시작되고요. 앞에 거를 살짝 좀 부분적으로 좀 갖고 오죠. 항상 call이 돼야 되는 부분은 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void 함수의 리턴 값을 없기 때문에 pjt 11 다시 tri1 라는 걸 call을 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다시가 아니고 underbar죠. 이런 것 있습니다. 함수명이나 변수에 하이픈, 그러니까 마이너스 표시를 할 수가 없다라는 것 주의하시고요. Integer i 마찬가지로 중첩 반복문을 사용하죠. 그 다음에 j 0, 두 개의 변수를 입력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실제 looping은 아까는 입력을 받아서 몇 번 돌릴 것인가 n 값을 입력받았는데 이번에는 그냥 고정값으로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n은 처음에 초기화할 때 아예 5개 정도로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looping은 마찬가지로 i, i, i equal, i equal 0에서 i가 n보다 작을 때까지 i 봅니다. 반복적으로 수행을 하죠. 그 다음에 내부에서 이제 별을 찍는데 직각삼각형이니까 처음에 한 개, 그 다음에 두 개, 그 다음에 세 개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찍어야 됩니다. 그러면 안에 있는 루프는 0부터 시작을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전체 n개보다 작아야 되겠죠. 네, n개보다 작은 별을 찍어야 됩니다. 그 얘기는 처음엔 한 개, 그 다음에 두 개. 그러면 처음에 조건이 j는 외부에 있는 루프보다 작거나 같을 동안만 돌면 되겠죠. 마찬가지로 증감고요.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외부에 있는 루프가 처음에 0일 때 안에서 한 번 돌아야 됩니다. 그래서 별을 하나 찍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외부에 있는 루프가 1일 때는 또 0부터 시작해서 1보다 작거나 같을 때까지 찍어주는 거죠. 그걸 반복적으로 계속 수행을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순차적으로 늘려가는 겁니다. 자, 그럼 어디 한번 별표를 찍는 로직을 넣고요. 마찬가지로 한 줄 찍고 나면 개행 문자를 넣어야 됩니다. 줄바꿈을 하는 거죠. 네. 어디 한번 볼까요? 한번 수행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물론 잠시 이 함수 선언을 메인에 좀 해줘야 되죠. 네, 함수 선언 메인에 좀 해주고, 그 다음에 call하는 거를 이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함수는 나중에 뭐 전문적으로 배우겠지만 좀 더 자세하게 활용법이나 이런 것들을 배울 때 이제 활용하고, 지금은 예, 그 코딩의 편의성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컴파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문제없이 성공을 했습니다. 한번 결과가 잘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좀 열어놓고, 네. 네, 1, 2개, 3개, 4개, 5개. 네, 잘 수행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뭐, 필요하면 뭐 한 10개까지도 늘려볼 수 있겠죠. 볼까요? 네. 뭐, 무리 없이 잘 출력되고 있는 것을 확인하겠습니다. 지금 이 소스는, 이 형태는 나중에 저희가 또 다른 예제에서 활용을 할 계획이기 때문에 이걸 한번 머릿속에 잘 기억하고 계셨다가 나중에 활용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직각삼각형을 그린 거를 역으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방향으로 소스를 추가하도록 하고요. 항목 CJP 11 다시 REV triangle 좀 V triangle로 하죠. 점 C. 그 소스는 앞에 했던 삼각형을 그렸던 걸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C try 함수 이름은 lev try1으로 바꾸고요. 뭐 일단 이렇게 다섯 개, 다섯 개 돌고, 자, 이 안에서는 지금 현재 상태가 삼각형을 그렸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하나씩 늘어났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n개만큼 찍고 하나씩 순차적으로 줄어나가야 되겠죠. 예, 그러면 처음엔 다섯 개 찍고, 그 다음엔 네 개 찍고, 그 다음엔 세 개 찍고, 그러면 여기에 있는 i 값의 어떠한 변화가 있어야 되겠죠. 0부터 이 숫자 개수만큼 찍어, 이거보다 작을 때까지 찍으니까. 그러면 가장 좋은 방법이 예, n 값에부터 처음에 i 값을 빼면 다섯 개를 찍겠죠. 예. 그러면 다섯 개보다 작을 동안만 돌면 다섯 개가 찍는 거죠. 예. 그러면 C 괄호, 항상 괄호를 붙여주는 걸 습관을 가지시는 게 좋습니다. 연산자의 우선순위를 항상 머릿속에 기억을 하지 않으면 예, 코딩을 할 때 상당히 머릿속이 복잡해지기 때문에 예, 연산자의 우선순위를 제가 괄호를 함으로써 실질적으로 예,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예, 처리하는 겁니다. 예. 그러면 한번 특별하게 문제될 게 없을 것 같습니다. 한번 이걸 수행을 해보도록 하죠. 먼저 또 마찬가지 함수 proto 선언을 좀 하고요. 금방 하니까 금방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또 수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 뭐 훌륭하게 바로 나오네요. 예. 뭐 처음에 다섯 개, 그 다음 네 개, 세 개, 두 개, 한 개, 예. 순차적으로 잘 찍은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지금까지 찍었던 예, 역삼각형을 이번에는 반대로 좌우를 또 반전시켜서 찍어보는 걸 이제 마지막 이번 차시의 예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 소스를 또 하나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PJT 11 다시 LDV CRI 이번엔 2.c로 하죠. 2.c로. 그 다음에 여기서 똑같이 찍었던 걸 갖고 오고요. 갖고 오고요. 네, 이번에는 역방향으로 찍는 거기 때문에 처음에 다섯 개에 해당하는 별표 나오고, 그 다음에 스페이스를 하나 찍고 네 개에 해당하는 별표 나오고, 이걸 반복해야 되는 거죠. 예. n번만큼 돈다라는 가정에서 처음에 스페이스를 찍는 게 좀 필요하니까, 처음에 스페이스를 찍는 게 필요하니까, 예.
K를 제로로 두고요. K는 처음에 몇 번만큼? I 개수만큼 찍어야 됩니다. I 개수만큼. 근데 i가 처음에 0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0보다 작을 동안만 찍는 걸로 코딩을 해 놓으면 처음에 한 번은 안 찍겠죠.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스페이스를 찍고 있어요. 네. 그 다음은 마찬가지로 반대쪽에서, 그러니까 스페이스를 찍은 이후에 별표를 둘 수만큼, 둘의 개수만큼 반복적으로 찍는 것이기 때문에 스페이스를 찍는 부분만 추가가 되면 스페이스를 먼저 찍고 그 다음에 별을 찍기 때문에, 예, 이 형태를 유지를 하면, 예, 직각삼각형이 이제 역방향으로 찍히겠죠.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요? 어우, 에러가 발생했습니다. 뭘까요? 아하, 이거를 정의를 안 하고 또 지나갔습니다. 네, 잠시만요. 여기에 정의를 하고요. 2가 되겠죠, 이게. 2가 됩니다. 2, 다시 마찬가지 여기 2, 똑같은 함수 이름을 썼기 때문에 그렇죠. 너무 단순한 건데. 예. 뭐죠? 세미콜론이 빠졌네요. 아, 네. 네. 이게 살짝 오타가 있었네요. 예. 오타를 확인하고, 네. 다시 한번 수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예, 역방향으로 직각삼각형이 좌우 반전된 모습으로 찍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학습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첩 반복문에 대한 이해를 이제 시작하였고, 별표를 통해서 박스, 삼각형, 역삼각형 등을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네, 이번 차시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